네, 브루노 마스의 When I Was Your Man 듣고 왔습니다. 최다니엘의 팝스팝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박지연님, 노래 가사 너무 슬프다. <laughs> 아, 그런가요? 그걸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. 네. 근데 이 노래 가사가 약간 그런 거래요. 이제, 예전에 이제 이제 지금 없는 예전에 여자한테 잘 못해줘서, 미안하다. 뭐, 그때 같이 춤, 못 춰주고, 꽃을 못 줬나? 하여튼, 그래가지고, 그랬다. 뭐, 그러더라고요. 네. 고영란님, 전철에서 눈물이 흘러요. 네. 아유, 전철에서 눈물 흘리면 어떡해. 아침인데. 네. 고영란님도 참 많이 뵀었던 것 같은데. 조호정님, 승찬이에요. 마지막이니까 아쉽네요. 저에게 좋은 추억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셨네요. 아, 승찬이가 저기 아닌가? 그때 우리 저기 로고송이었나 할 때 와서 왔던 그때 초등학생이었던 것 같은데. 남자아이. 잘 지내지? 그래, 잘 지내는 것 같아. 어떻게 좀 살은 좀 뺐니? 예? <laughs> 장난이고 많이 먹어. 장미소님, 길에서 만나면 나도 모르게 아는 척 할 것처럼 친근해졌어요. 어디서든 엘디다 하면 반갑게 웃어줘요. 아, 그래요. 진짜 길 가다가 보면은 친한 척 하세요. 아는 척 하세요. 2623님, 여자친구 없이 키스도 하는 <laughs> 능력자, 엘디. 잘 가요. <laughs> 우리 오늘 점심은 뭐 먹죠? 하셨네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요. 오늘 점심 맛있는 거 드세요. 네. 어차피 뭐 저녁도 맛있는 거 드실 것 같은데 점심 맛있는 거 드시고, 네, 참, 그니까요. 제가 어떻게 참 없이도 키스를 하게 됐어요. 네. 아, 참. 아, 저도 어제 당황해가지고, 네. <laughs> 이은경님, 엘디 호탕하게 웃는 그 소리도 이젠 마지막인가요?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카페 같은 데도 많이 가고 그래요. 예, 거기서 혹시나 저의 웃음소리가 들리면 저의 아는 척 하세요. 오, 이현정님, 콩 설치하고 엘디 들어봐라 하시던 과장님이 너무 서운해 하십니다. 아, 우리 과장님. 네. 참, 표현할 거 표현 못 하시던 우리 과장님. 네. 아, 제가 얼마 전에 미생을 봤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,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. 과장님이나 어떤 상사님들이, 속상해도 이렇게 표현 잘 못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감추고 돌아설 때가 많고 그러더라고요. 네.
0158. 뭐? 오늘이 마지막이에요? 저 오늘 처음 들었는데 아우, 나 또 뒷북 쳤네요. <laughs> 제가 어떤 편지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팬분들이 준 것 중에 하나를 봤는데 라디오 들은 지 이틀 됐다고, 너무 좋다고 해서 앞으로도 쭉 잘 들을 거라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어저께 받은 것 같은데. 네, 오늘 마지막이에요. 4719님, 가끔 듣고 있다가 처음으로 문자 보내는데 하필 마지막이라니 어쩌죠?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뭐 어떻게 하나요? 네, 저는 마지막이지만 예, 라디오는 계속 여러분 곁에 있을 거예요. 우리 4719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고 싶은 얘기 계속해서 보내주세요. 문자번호 샵8910이고요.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, 인터넷 콩과 모바일 콩, 그리고 플레이어 K 모두 무료예요. 원서영님, 심야 라디오에서 만났으면 좋겠는 큰 바람이네요. 그래요. <laughs> 그래요. 언젠가 만날 수 있으면 만나요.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. 이 노래는 제가 예전에 그 제이슨 므라즈 우리 일주일에 한 곡, 뮤지션 한 명씩 정해서 일주일간 노래 들었던 거 기억하시죠? 네. 그 중에 나왔던 제가 좋아했던 노래예요. 제이슨 므라즈의 If It Kills Me. 네, 제이슨 므라즈의 If It Kills Me 듣고 왔습니다. 이성환님, 우와, 상 같은 건 뭐지? 정말 상인가? 서미승님, 엘디 무슨 트로피? 아, 보셨나요? <laughs> 네. 아, 저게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예전에 팝스팝스 말고 그 전에 새벽에 했던 더 가까이 최다니엘입니다 에서 했던 프로그램 중에 실종 어린이 찾기라는 그 코너가 있었어요. 네, 2주 동안 잠깐 했었는데 그걸로 이제 저기 해외에서 상을 받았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우리 PD님이 저기 마카오까지 직접 가셔서 상을 받아왔던 그 상이에요. 저도 처음 봤어요, 오늘. <laughs> 기사로만 봤었었는데. <laughs> 김재님, 엘디 수상소감 또요? 네. 네, 여러분이 우리 스태프분들과 함께 차려준 밥상에 제가 숟가락 하나 얹은 것 뿐이에요. 감사합니다.
0699님, 매일 듣다가 문자 한번 보내지도 못하고 엘디 보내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 보냅니다. 아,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감사히 받을게요. 8300님, 엘디 항상 듣기만 하다가 마지막이라기에 처음 보내봐요. 항상 오전 11시가 기다려졌었는데 너무 아쉬워요. 그러니까요. 저도 참 라디오 하면서 진짜 되게 많은 걸 얻었던 것 같아요. 뭐지? 잃은 것과 얻은 게 뭐냐고 물어본다면 전 잃은 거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얻은 게 많은 것 같아요. 되게 고마웠어요, 진짜. 치바 나카코 님이 오늘은 다니엘 DJ의 팝스팝스 마지막 날이네요. 일본에서도 많은 다니엘 팬들이 생방송을 듣고 있을 것이므로 전 세계의 다니엘 팬들에게 한마디 메시지를 부탁합니다. 사랑의 전파를 날려주세요. 후후후 하셨네요. 어유, 나카코 씨는 진짜 한국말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쓸 정도로 잘하면 진짜 잘하시는 거 아닌가. 어떻게 뭐 해야 돼요? 영어로 해야 되나? Hi, I love you. Thank you. And you? <laughs> 정보미님, 엘디 정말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. 가슴이 먹먹하네요. 그러니까요. 저도 진짜 먹먹해요. 네. 전 사실 굉장히 지금 긴장을 하고 있어요. 네. <laughs> 8018님, 당신은 비록 문자도 안 읽어주고 커피도 떡볶이도 주지 않았지만 다시 라디오 컴백 때까지 기다릴게요. 아, 가슴이 아프네요. 8018님, 아, 가슴 아파. 가슴이 아파요. 3159님, 내 마음에 불꽃을 일으켜놓고 이렇게 불도 안 꺼주고 떠나면 어째요? 목소리는 또 왜 이렇게 좋니? <laughs> 어디세요? 네, 제가 그 불꽃 지금 네, 꺼드릴게요. 참 뭐라는 거죠 진짜? 마지막이라서 혼자. 네. 무슨 불을 어떻게 꺼줘. 네. 홍미선님, 엘디 목소리가 들리는 이곳이 어디인지 따뜻한 보리차 한 잔만 있어도 편안한 카페 같았는데 엘디 카페의 마지막 영업일이군요. 언제든 다시 오픈하길 기다릴게요. 그니까 언제 또 만나요. 장윤희님, 마지막인데 저도 이름이나 한번 불러주세요. 크게. 윤희야!
네, 됐나요? <laughs> 자, 그럼 노래 듣고 올게요. 이 곡도 제가 선곡을 해봤어요. 제가 이 그룹이라 그래야 되나? 이분들을 몰랐어요. 매클모어 앤 라이언 루이스라는 두 듀오로 된 그룹인데, 그러니까 언더 힙합이었다가 이제 막 상 받고 이러면서 되게 지금 많이 유명해졌는데, 집에서 MTV를 혼자서 그냥 진짜 심심해서 보고 있다가 이렇게 이분들의 어떤 스페셜 그런 프로그램이 나오는데 되게 재밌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곡 선택해봤어요. 매클모어 앤 라이언 루이스의 Can't Hold Us, 그리고 이어서 아리아나 그란데의 Problem. 네, 매클모어 앤 라이언 루이스의 Can't Hold Us, 그리고 아리아나 그란데의 Problem 듣고 왔습니다. 양은정님, 어영부영 시간이 다 돼가네 하셨네요. 그러니까 벌써 11시 42분 37초 8초 지나고 있네요. 박미성님, 사람들이 아리아나 보고 서양의 아이유라고 하던데 오빠 하셨네요. 네. 아, 그래요? 그렇군요. <laughs> 3221님, 라디오 DJ랑 헤어지기 힘든 건 내 평생 처음이네요. 너무 슬퍼라 하셨네요. 그러니까요. 9927님, 다니엘한테 보낸다는 게 엄마한테 보냈네요. 어머 매력이 라고 했는데 너무 민망합니다. 아, 엄마한테 어머 매력이 이랬어요? 아, 엄마가 오히려 우리 딸이 엄마 보고 매력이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? 좋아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5325님, 엘디님, 이제 고양이 두두 소식은 어디서 듣죠? 다른 곳에서 자주 뵈어 수고하셨어요. 네, 두두. 그렇죠. 마지막으로 두두 소식을 좀 전할게요. 네, 두두는 이제 겨울이 되고 해서 저희 집에서 아주 잘 살고 있어요. 따뜻하게. 예, 맛있는 간식들과 밥을 왕창 먹으면서 아주 잘 살고 있어요. <laughs> 윤상은님, 엘디가 보내준 커피 쿠폰 아껴뒀는데 그거 오늘 마시면서 엘디 추억해야겠어요. 아, 그거 아직도 있어요? 그거 날짜 있지 않나? 네, 그거 날짜 지나기 전에 얼른 쓰세요. 뭐 쓴다고 막 없어지고 이런 거 아니니까. 네. 이성환님, 엘디 가지 마용. 아, 자, 이제 저의 바지를 붙잡고 늘어질 시간인가요? 점점 다가오나요? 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팝스 팝스에서 드리는 선물 소개해드리는 시간, 마지막 시간이에요.
주식회사 홍진경에서 더만두, 매일유업 상하치즈에서 한입의 고다 치즈 세트. 네. 점점 뭐 선물도 줄고 그러면서 오늘도 마지막이고 그렇게 됐네요. 선물 당첨자 명단은 선곡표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. 당첨된 분들은 선물 받을 주소와 연락처를 팝스팝스 홈페이지에 남겨주세요. 오늘까지 알려주셔야 돼요. 네, 역시 어김없이 마지막도 틀리고, 네, 한결같죠. 자, 그러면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 The Jess and Jasper James의 This House.
내 목소리 작아도 내 진심은 아주 커요. 그대 지쳐 있다면 내가 친구할게요. 기억에 기대어 잠시 쉴 수 있기를. 그대를 위한 이 시간.
최다니엘의 팝스팝스 오늘 네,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걸 까먹고 <laughs> 있었는데, 아, 오랜만에 듣는 우리 커피소년의 팝스팝스 로고송. 네, 진짜 고마워요, 커피소년. 이지연님, 마지막인데 저 진짜 안 불러주시고 가시는 거예요? 하셨네요. 네. 마지막 불러줬네요. 지연아, 잘 있어. 더 가까이가 2013년 5월부터 2013년 10월까지, 그리고 팝스팝스가 2013년 10월부터 2014년 12월까지 했네요. 와, 생각보다 많이 했네요. 이렇게 오래 이렇게 함께 하게 될 줄 몰랐는데, 저는 라디오 DJ가 되게 힘들다고 잘 좋아나 했는데 안 맞다고 생각을 했었었는데, 그래도 이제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과 우리 여러분들이 차려준 밥상에 제가 <laughs> 숟가락 하나 얹으면서 <laughs> 네, 이런 건 3연속 해줘야죠. 네. 네, 여기까지 하게 됐네요. 네. 내일이죠. 그러니까 내년부터 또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 찾아뵐 거니까요. 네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는 최다니엘은 오늘까지 하게 될 것 같아요. 3578님, 웃음이 슬프게 들리네요. 행복한 새해 보내세요. 덕분에 잘 들었어요. 하셨네요. 그래요. 네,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동안 함께해 준 우리 작가님, PD님, 또 우리 음향기사 엔지니어님 모두 다 수고 많으셨어요. 네, 여러분 진짜 고마워요. 네, 여러분 반가웠고요. 오늘 끝곡으로 제 이 노래가 너무 듣고 싶었어요. 앤 모라이의 You Needed Me라는 노래인데 꼭꼭 같이 들으면서 올해 잘 마무리해요. 여러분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오늘도 앞으로도 우리 모두 인생의 주인공으로.